안녕하세요. 확인소방공무원 국어의 문명입니다. 자, 지금부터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방국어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하면 단기간에 점수를 올릴 수 있을까요? 자, 저는 확언하는 게 단기간에 고득점을 맞을 수 있다. 그 이유를 간단히 분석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그럼 어떻게 학습 전략을 세워야지 그게 가능하냐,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자, 먼저 국가직, 뭐 일반 행정직이라고 대표적인 걸 잡아놨고요. 그리고 소방직과 비교를 해보면 문제가 나오는 포맷은 얼핏 보면 거의 비슷하죠. 다른 거 있다면 눈에 들어오는 게 어휘와 한자가 없다라는 거고요. 다른 건 거의 비슷해요. 물론 2017 상반기에서 소방직에 문법이 문제가 4문제 나오고 비문학의 비중이 많이 나온 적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러한 흐름으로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단기간에 가능하냐? 이유는요. 일단 첫 번째, 어휘 한자 암기가 필요가 없어요. 어휘 한자만 벌써 버리면 엄청나게 양이 줄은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 어휘는 거의 안 나와요. 물론 나와도 이거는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한자 성어 속담 얘는 해야 돼요. 근데 한자 성어 속담도요. 한자 독음 없어요. 한자로 나오지 않아요. 그냥 한자 성어만 외우면 돼요. 그 다음에 속담, 이건 하루에 10개씩만 뭐 정리하면 금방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에서 공부의 부담을 확 줄일 수 있다는 거. 두 번째, 문법에서 예외에 해당하는 부분이 출제되지 않는다. 문법이요. 뭐 예외에 해당하는 건 일반 행정직은 막 공부하고 암기하고 아주 심화 학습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공부양이 확 주는 거고 부담이 좀 덜해요. 그리고 하나 더 말하면 문법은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일반 행정직에서 하지 말아야 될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양이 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학 이론은요, 나오는 게 정해져 있어요. 네, 그냥 아예 딱 정해져 있고요. 그날 출제되는 작품도 대략적으로 범위가 있어요. 제 교재에서 거의 나와요. 그 이유는 뭐냐? 제 교재가 좋다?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고등학교 교과 과정의 일반적인 작품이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범위가 대략적으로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것도 그런데 지문의 길이가 길지 않아요. 지문이 짧아요. 지문이 길면 좀 훈련 기간이 오래 걸려요. 근데 지문이 짧으니까 방법적인 것으로 훈련을 하면 되는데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다음에 다섯 번째, 집중적으로 출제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좀 심도 깊게 공부하면 되고 다른 부분은 대략적으로 거기에 아울러서 준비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하는가? 그 전략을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단기간의 능력을 만들 때는 목표와 기간을 설정하는 게 좋아요. 다이어트 할 때 한번 살 한번 빼봐? 그럼 좀 빼기가 부담스러워요. 그런데 자, 내가 한 달 동안에 한 10kg를 빼겠어. 이러면 7, 8kg는 빼요. 그래서 우리는 두 달이라는 기간 동안에 최하 80점을 맞겠다라는 자세로 준비합니다. 제가 여기 75점이라고 썼는데 일단 80점을 맞겠다는 목표를 세워요. 그럼 그렇게 나오나요? 아, 요번에 3개월 수업 듣고 85점 나와서 요번 합격하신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딱 일정 기간에 80점이라는 목표를 갖고 준비하면 되는데 그리고 나서 점수를 올려놓고 나서 이제 쌓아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90점 이상을 맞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요. 다른 과목 하세요. 뭐 국어만 잘한다고 우리 합격하는 건 아니니까 일단 어느 정도 해놓고 나서 다른 과목의 비중을 늘려서 뭐 이렇게 만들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국어는요. 단기간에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됩니까? 제가 이때까지 개념 강의도 들었고 개념 문제집도 여러 번 풀었는데 저는 잘 안 돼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를 해결하면 단기간에 가능한 거예요. 그럼 그 이유가 뭔가 볼까요? 자, 혹시 개념 강좌 들었던 분이 계시면 이 문제를 정지 버튼을 누르고 1분 안에 이 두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만약에 두 문제 다 맞추시면 잘 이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리고 소방직 수준의 문제입니다. 자, 저는 여기서 뭐 시간을 드린 게 아니라 정지 버튼 누르고 풀고 들어오세요. 자, 그러면 개념 강좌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 틀려요. 하나라도. 그럼 왜 틀릴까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아무리 좋은 강의라도요. 듣고 이해하고 재밌잖아요. 근데 자기가 실질적으로 활용하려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어느 누구나 그래요. 네. 그러면 왜 선생님 강의는 됩니까? 이유는요. 개념과 문제 적용을 동시에 해야 돼요. 제 강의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일단 개념은 뭐 소방직에 맞는 최적화 강좌라고 좀 이따 소개할게요. 근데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문제를 통해 마스터하는 거예요. 문제를 통해. 근데 문제가 어떤 문제냐? 이제 그거를 여기서 소개할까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학습법인데요. 저 강의는 인강을 위한 최적화된 소방 강좌다. 저 현장 강의도 했는데 현장 강의를 하려면 일정 기간 학생들을 데리고 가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수업을 하다 보면 졸린 사람도 있으면 잠을 또 깨워주면서 깨워주는 수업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상황에 맞춰서 대처를 하다 보니까 정해진 목표양을 다 이룰 수는 없어요. 그리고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너무 일반적인 걸 많이 하면 잘하는 분은 힘들어하고 못하는 부분 좋아하긴 하지만 진도가 다른 상태에서는 수업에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의 눈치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뭐냐면 루즈해져요. 시간이 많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뺀다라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래서 현장 수강생에 맞춰진 강의가 아니라 온라인 학생들을 위한 맞는 맞춤형 기획 강의를 만든 게 된 거예요. 그 강의가 뭐냐 이제 볼게요. 이게 이제 4단계 프로그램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1단계예요. 일반 행정직 강의를 들으면 안 돼요. 왜? 그거는 물론 들으면 이해는 되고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소방에 맞는 강의를 할 거예요. 소방에 맞는 강의를. 내용을 뺀다라는 게 아니에요. 소방에 필요한 강의를 하겠다라는 거죠. 두 번째, 여기는 아주 재밌게 하는데 여기에서의 특징이 뭐냐면 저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한 지 꽤 오래됐고 그리고 공부에 좀 부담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설명을 다 하고 암기할 것도 수업 시간에 전부 다 암기시킬 거예요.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단계입니다. 이제 여기 좀 큰 특징인데 2단계에서 뭐 OX 많진 않아요. 여기에 다른 선생님들이 프린트로 뭐 한 20개, 30개씩 막 개념을 주는데 저는요, 좀 비중 있는 부분, 예를 들면 품사편에서는 우리 시험에 꼭 나오는 게 용언이에요. 용언에 관련된 내용의 개념이 한 100문제 정도가 있어요. 그 100문제를 다 풀 겁니다. 요거는 수업 말고 두 번째 수업이에요. 문제로 확인하는 수업이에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계속 물어보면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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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면서 계속 개념을 설명하면서 세뇌시킬 거예요. 그럼 100개 정도의 예문을 접하다 보면 이제 예문을 통해서 개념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나는 이제 알겠다라는 자신감이 들어요. 내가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말하는 걸 제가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하는 거니까 이제 된 거죠. 수업을 들으면 이해를 하는 거고 대답을 하면 본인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3단계로 들어갑니다. 3단계로 들어가서 이제 기출에 나와 있는 선지용어를 모두 다 분석해서 다 놔요. 다시. 또 역시 기출의 선지용어를 또 설명하면서 개념을 정리해요. 그 가운데서 몸이 완전히 체화되죠. 그리고 기출문제 풀어보세요. 그럼 와, 편하게 되네. 물론 제가 하나 정도는 틀리게끔 만들 거예요. 근데 그거마저 맞추면 그 부분 끝난 거예요. 이렇다고 되는가? 아니요. 여기에 또 프로그램이 들어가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면 한 80점 정도 나와요. 물론 이렇게만 하면 안 돼요. 여기에다가 이제 방법적인 측면이 가미돼야 되죠. 그 가미된 게 뭐나 한번 볼까요?
자, 일단은 이거 아까 했던 말이긴 하지만 온라인 수강생을 위한 최적화된 강의다. 그래서 사실 강의량이 확 줄게 돼요. 네. 인강 전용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거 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얘기한 일반 행정직에서 준비하는 거 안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대략적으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확 줄이게 됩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가능한 거고요. 자, 이제 이게 100점 100승 학습법인데 이 부분을 먼저 볼게요. 이제 공시생의 7대 약점과 해결책이라고 <laughs> 적었는데 일단 첫 번째 보면 두 가지 측면이에요. 일단 하나는 학습 자세적인 측면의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인드적인 측면의 문제가 있어요. 자, 1번을 보면 공부를 한 지 오래되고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 불안해한다. 이런 분들 있죠. 아, 나 공부한 지 오래됐는데. 아, 나 옛날에 수능도 못했는데. 불안해요. 네. 이분들의 마인드를 고쳐야 돼요. 아, 불안하면 하지 마세요. 그럼 할 거잖아요. 된다 생각해야지 에너지가 나오는 거지. 될까 그러면 되겠어요? 마인드 훈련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수업을 하면서 여기 세 번째가 나와 있는데 이 학습 마인드 훈련을 시작할 때와 끝날 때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치지 않게 가게끔 할 거고요. 두 번째는 공부법을 몰라 개념 학습 중심으로만 암기한다. 아, 저 답답한 경우를 봐요. 일반 행정직 제 교재도 일반 행정직 다 포함하는 교재이긴 해요. 그렇지만 저는 선별을 할 건데 그 교재 내용을 전부 다 보면서 외우지 말아야 될 것까지 막 외우면서 공부하는 분이 있어요. 물론 열정은 대단한데요. 너무 시간이 아까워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다 끝냈다고 쳐요. 문제 풀면 맞힐... 아니요. 못 맞춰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냥 개념을 정리하고 문제를 통해서 개념을 다시 마스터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과정 없이 계속만 보는 거예요. 그거의 해결책을 여기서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인강 갖기 듣기 프로그램이라는 건 뭐냐면 제가 하프 모의고사도 주마다 볼 거거든요. 배운 챕터에 관련된 하프 모의고사를 볼 거란 말이에요. 근데 모의고사를 봤어요. 근데 만약에 그 챕터를 틀렸어요. 그럼 아까 말했던 2단계 개념 확인 학습, 그 다음에 기출 선지로 보는 개념 확인 학습, 이걸 또 반복적으로 다시 하고 들어오는 게 원칙이에요. 하나도 틀리지 않으면 넘어가는 거고 틀리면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1회독에 끝나는 거예요. 자, 하여튼간 그래서 이제 공부법을 모르는 부분에서 대책을 세워드리는 거. 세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선택지 두 개를 갖고 고민하다가 틀리면 아 맞아, 아 실수, 이런 분이 그 실수 아니에요. 그거는 왜 그러면 실수하지 말고 맞히죠. 그럼 왜 맨날 실수해요? 그건 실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돌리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실전 감각이 부족해 문제풀이 시간에 부담을 갖고 있다. 실전 문제를 많이 안 풀어보니까 생각을 하잖아요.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 시험은. 문법은요, 그냥 툭툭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개념 확인 학습 반복하니까 우리는 그냥 한 번에 보일 거야. 아까 보여드렸던 문제 있죠? 그 제 수업을 들었던 분들은 그냥 바로바로 보여요. 그 연습을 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시간을 단축을 시킬 거고 남는 시간은 영어에다 할애하죠. 왜? 영어는 좀 시간이 많이 소요되니까. 네. 자, 다섯 번째. 지속적으로 시간 관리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학습 플래너 훈련을 하는 거예요. 제가 고등학생, 대학생, 직장인 할 것 없이 제가 플래너 교육을 많이 하고 시간 관리 교육을 많이 하고 다녔거든요. 시간이 없다라는 말은 사실 다 거짓말이에요. 마음이 없는 거죠. 우리 나중에 볼까? 너 볼 시간 없어. 이런 얘기예요. 시간이 없는 분이 게임은 하고 컴퓨터는 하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가, 이건 제가 오랜 노하우가 있어요. 그걸 여러분한테 아마 시간관리 교육 받아본 적은 없죠? 네, 이거 밖에서 강의 들으면 꽤 비싸요. 네, 하여튼 그 강의도 수업 시간에 제가 넣어서 시간을 잘 활용하는 방법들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잘못된 생활 습관이 있다. 뭐 이런 거 있죠? 뭐 이거는 제 의지로 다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이거를 바꾸는 방법들을 수업 시간에 녹여서, 이거는 수업 시간에 넣는 건 아니고 앞뒤로 넣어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릴 겁니다. 마인드와 태도적인 측면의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요. 자, 그 다음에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 뭐 감정의 기복이 심하면 점수 나오기가 좀 힘들어요. 뭐 3일은 잘 되고 3일은 우울하고. 아니죠. 지속적으로 끌고 갈 수 있게끔 제가 마인드 좀 잡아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할게요. 이렇게 하시면 단기간에 우리 이 강좌를 끝나고 목표 한 80점 정도는 이루게 될 거예요. 그리고 뒤에 심화학습과 그 다음에 뒤에 기출문제를 풀면서 동형 문제를 풀면서 이제 마무리하게 되면 90점 이상이 나오게 될 거다. 그리고 제가 하라는 대로 믿고만 따라오시면요, 반드시 좋은 결과가 나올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마치면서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 강의 그냥 들을 생각하지 말고요. 두 달 동안에 내가 반드시 해서 내 목표를 이루겠다라는 마음으로 들으세요. 그리고 저도요, 이 강의하면서 어떤 생각을 할 거냐면 여러분 점수를 반드시 올리겠다라는 생각만 갖고 열정을 갖고 수업을 할 거예요. 그 대신 부탁 하나 드리면 점수 잘 나오셔서 합격하신 뒤에 댓글 한번 꼭 올려주세요. 감사하다. 국어 때문에 합격하게 되었다. 그럼 저도 큰 보람이고 짜릿짜릿한 그런 기분 되게 좋더라고요. 그걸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만 생각하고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